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에스겔 삼십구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은혜를 받고자 이렇게 머리 숙여 기도하오니, 이 영적 곡과 마곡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영혼 영혼 심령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이 마지막 영적 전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심령들이 되게 하시고 마음의 칠복의 심령을 완성해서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받은 믿음으로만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내 속에서 말하는 이는 내가 아니라 바로 성령님이시오니 성령님이 말씀하시면 이 아들이 그 말씀을 대언하고 전하는 전하 듣는 모든 자들이 함께 은혜를 받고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끝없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물이 심령에서 샘솟듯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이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을 촉촉히 적셔주시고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곡과 마곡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길로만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성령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에스겔 삼십구 장을 마지막으로 곡과 마곡 전쟁을 마지막으로 영적 시험이 끝이 나게 됩니다. 결국 사십 장부터는 그동안 연단을 받으면서 잘 지었나 못 지었나를 측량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회개하며 잘 따라왔다면은 사십 장부터 측량하는 그 천사의 측량, 그 사람의 측량을 우리 심령을 측량당했을 때 합격점을 받고 그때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 주님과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와서도 완전히 거듭나지 못했다면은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서 다시 경건의 훈련에 들어가서 삼십구 장까지 다시 와야 됩니다. 회개할 때까지고 거듭날 때까지 이 연단의 경건의 강은 계속 흘러돌게 될 것입니다.
곡과 마곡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율법과 복음의 마지막 영적 전쟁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 전쟁의 마지막 시간에서 우리가 깊이 영적으로 알고 자기 심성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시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들어가서 보면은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장사할 사람으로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장사하여 그 땅을 정결케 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그랬습니다. 그들이 사람을 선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게 됩니다. 이 영적 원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병기로 사용할 사람을 선택해서 그 땅이라는 그 율법적인 믿음을 가진 심령 땅을 순행시키는 영적 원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사할 사람으로 더불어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파는 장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사고 파는 영적 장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매매를 한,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장사하는데, 아, 엄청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심령이 흙으로 지어지기 때문에 영적 지면은 우리 심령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죽어있는 영혼들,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은 죽어있는 자들이 영적 시체가 아닙니까? 이것을 장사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장사를 하는 것이냐, 이것이 바로 천국 잔치를 여는 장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각종 새들이나 짐승들이 와서 이 잔치장에 있는 고기를 먹는 것이 뭐냐? 우리가 진실로 회개할 때 짐승이 죽어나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영적 고기요, 이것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요, 이것이 천국 잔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장사하는 것은 우리 영혼이 거듭나도록 그 짐승을 잡아내는 영적 원리를 설명하시죠. 그래서 그 땅을 정결케 한다 그랬던 거예요. 우리 심령을 정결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일곱 달 후에 그들을 살펴본다 그랬어요. 아가서 삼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은 성중을 순행한 자를 만나서 묻기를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고 하고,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미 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엄청 깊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중을 순행하는 자는 바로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는 사단 마귀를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그들한테 물어요. 내 마음에 사랑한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너희가 주는 연단과 경건의 훈련과 고난과 연단 속에서 진실로 회개하고 나를 찾는 자를 만나 보았느냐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가 그 영혼을 떠나면 그 신랑 예수께서 그 신부로 맞아들이는 영적 원리가 적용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미집으로 가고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서까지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듭날 수 있을 때까지 절대로 그 경건의 훈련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구 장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절로 보면 엄청난 말씀을 합니다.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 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물론 대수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계시록 십구 장 넘어가면 이십 장, 이십일 장까지, 이십이 장까지 가면서 신부에 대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계시록 십구 장도 마지막 곡과 마곡 전쟁에서 끝이 나는 거예요. 같이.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 그랬습니다. 곡과 마곡 전쟁을 얘기하는 것이죠. 말탄 자. 우리 언어를 타고 나가는 이 말탄 자가 사랑의 속성을 가졌느냐 원망 불평의 속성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율법과 복음이 정면 충돌하는 이 마지막 곡과 마곡 전쟁. 여기서 승리하지 못하면 일 장에서부터 다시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사단을 무조건 다 가두지 못하면은 다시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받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못에 던지우고 그 나머지 말탄 자의 입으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자, 이 영적 고기로 배불리는 이 사단 마귀, 우리가 회개하면은 짐승을 잡잖아요. 이것을 번제로 불태우는 것과 일맥상통한 영적 맥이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왔단 말 이게. 율법을 복음이라고 하면 그것은 거짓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순행하는 자가 그 땅으로 통행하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표를 세워 장사하는 자로 와서 하몬곡 골짜기에 장사하게 할 것이요. 보세요. 순행하는 자, 성을 순행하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사단 마귀요. 우리 심령을 죄가 남아있나 안 남아있나 살펴보는 거예요. 죄가 남아있으면 이 사단 마귀는 뭐예요? 고난과 연단을 주면서 고통을 주게 돼 있어요. 그래 회개하니까.
그 고난과 연단에서 빼빼 말라 죽는 상태를 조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몬곡 골짜기에 장사해야 한다. 하몬곡. 하몬곡이 뭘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정하신 그 연단과 경건의 훈련으로다가 그 영혼과 육신, 그 죄와 사망을 죽이는, 죽여서 던져버리는 것이 영적 하몬곡이란 말이에요. 이 곡은 곡과 마곡 전쟁도 곡이죠. 율법의 골짜기, 복음의 골짜기도 곡이에요, 여러분. 계곡이란 말이에요. 이 복음과 율법에서 나오는 생수의 강물을 우리는 받아먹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성의 이름도 하모나라 하라. 그들이 이와 같이 그 땅을 정결케 하리라. 하모나. 하나님이 정해준 그때 심성을 하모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성, 우리 심성은, 우리 심성이 하모나가 돼야 돼요. 이것이 계시록에 가면 뭡니까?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그 새 예루살렘 성이 영적 하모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여기서 이 뜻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너는 인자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서 고기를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자, 보세요. 각종 새와 들의 짐승들에게 이르는 것이 뭐냐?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우는 사자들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을 뿐입니다. 왜요? 곡과 마곡 전쟁에서 바닷모래처럼 풀어놓는 그 사단 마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영적 전쟁인 복음과 율법 전쟁에서 여기서 승리하지 못하면 칠복의 심령을 완성할 수가 없고 그때 신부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의해서 혼적인 생각을 무정에다 가둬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 마귀를 영원히 무정에다 가둬버리는 영적 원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혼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잠재의식에다 집어넣고 올라오면 주야고 눌러버리는 것이 영적 무정에다 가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몸에서 혼이 없다면 우리는 영적 바보야. 왜? 사랑만 있으니까 화를 낼 줄을 몰라. 인생의 희로애락을 몰라요. 그래서 영과 혼은 항상 같이 있어야 기쁨과 슬픔을 알고 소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산 위에 예비한 큰 잔치는 뭡니까? 마지막 곡과 마곡 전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짐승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새들이 그 고기를 먹는 거예요. 그것을 사단이 없애버려야 돼. 이것을 먹는 걸로 표현했을 뿐이지 내 심령에 있는 죄를 연단과 경건으로도 싹 소멸시키는 것이 그 고기를 먹는 영적 원리와 맥이 같다는 얘기죠. 너희가 용사의 고기를 먹으며 세상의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진 짐승 곧 수양과 어린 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니라. 수양, 어린 양, 수염소, 수송아지, 살진 짐승, 바산의 살진 짐승. 이게 뭐냐? 그동안 율법적인 믿음으로 영적 부자로 살아온 것이 바산의 살진 짐승이야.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처럼 영적 바산의 살진 짐승이나 이 영적 부자나 수양, 어린 양, 염소, 수송아지, 이것들이 전부 다 죄의 속성을 상징하는 거예요. 사복음서에서 역사하는 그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계시의 중에서 보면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바산의 살찐 짐승은 바로 내가 그동안에 살으면서 혼적인 살을 퉁퉁하게 찌워놔서 왜요? 영적 부자니까. 죄를 회개하면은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진 짐승은 영적인 부자가 된 거야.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인데 죄를 가지고 있는 게 바산의 살진 짐승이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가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라고 하는 거야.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켜가지고 회개시키고 또 회개시키면서 그 짐승과 피를 다 마실 때까지 그 고난은 끝이 안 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무너무 힘들겠죠. 그러나 이것을 통과해야만 그리스도의 심성을 갖고 칠복의 심령이 되고 하늘에서 내려온 예루살렘성, 앞에서 말했던 하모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모나가 되기 위해서는 칠복의 심령을 가져야 하모나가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 심성이 돼야 하모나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불리 먹을지니라 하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보세요. 내 상, 하나님이 차려놓은 그 고난과 연단과 잔치상에서 이제 천국 잔치, 여기서 회개하면 천국 가기 때문에 그게 영적으로 회개하는 것이 천국 잔치거든요. 이 잔치상에서 말, 언어, 기병, 싸움, 영적 전쟁, 용사, 부딪히는 그 힘들, 그 모든 것을 배불리 먹게 되는 거예요. 이 사단 마귀가. 우리가 회개하면은 우리의 심령거를 다 가져갔으니까 사단은 배부르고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는 자가 되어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영적 법칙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내 영광을 열국 중에 나타내어 열국으로 나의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보세요. 열국 중에 나타난대. 많은 사람들이 그가 거듭나는 사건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겠다. 야, 저 사람이 예수 믿더만 결국 잘 되는구만, 끝에 가서. 야, 진짜 믿을만하네. 이런 소리가 나도록 만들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요? 계시록 일 장에 가보세요. 다시는 아픔이나 고통이나 사망이 없는 아주 강건한 몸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까? 이것이 그 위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뭘로? 곡과 마곡 전쟁으로. 마지막 전쟁이고 이게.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내 혼적 생각을 무정에다 가둬야 돼. 다시는 올라오지 못하도록 누르는 영적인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이 연단의 경건의 훈련이 끝나야 그때서야 야, 나를 그동안 그렇게 연단과 고난을 주시던 그 영적 원리가 내 영혼을 정결하고 하게 만들고 구원시키려고 그때 신부로 삼으시려고 이렇게 하신 것이구나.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열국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인하여 사로잡혀 갔던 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 그에게서 가리우고 그들을 그 대적의 손에 붙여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보세요. 열국 심령 심령마다 때가 되면 곡과 마곡 전쟁 후 삼 년 반 전쟁 마지막 전쟁에서 곡과 마곡 전쟁까지 온 자들이 열국 모든 자들이 이스라엘 족속 율법적이던 자들이 그 죄악으로 자신들이 율법적인 믿음에서 지었던 죄악으로 인해서 사로잡혀 갔던 줄 알지니라. 그 고난 속에서 고통받게 된 원리를 알게 되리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결국 그렇게 된 원리는 그동안 율법적이면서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을 가리고 사단에게 내어준 거야. 왜? 고난과 연단 줘서 돌이키라고. 이것이 대적손에 붙인 것이고 그 언어, 혼적인 언어, 원망, 불평, 정죄에 당해서 다 엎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육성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이걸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웠느니라. 그 죄를 지은 만큼 주님이 뒷짐지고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사단한테 내어주고 이 정도로다가 음, 연단 줘서 회개시킬 때까지 에, 곡과 마곡 전쟁을 시켜. 딱 명령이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닷모래같이 풀어놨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환난 연단, 환난 연단, 다른 핍박이 돌듯이 고난과 연단이 계속 돌아가요. 왜요? 완전히 성화될 때까지. 제가 이 곡과 마곡 전쟁 통과에 육 년이 걸렸어요. 육 년 동안 고난을 받으며 짓밟혔던 거예요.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눈물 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 긍휼을 베풀지라. 할렐루야.
보세요. 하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네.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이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그동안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고난과 연단을 받던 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겠다는 거죠. 이스라엘 온 족속, 율법적인 믿음을 가지고 여기까지 믿음이 성장해 온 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을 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결국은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곡과 마곡의 전쟁의 핵심은 스스로 자기 죄 지은 것을 부끄럽게 여기고 진실로 회개하고 범죄를 뉘우치는 그 영적 전쟁이었단 말이죠. 자기는 이제 두려울 것이 없어. 왜? 이 전쟁이 끝나면 왜 두려울 것이 없어? 왜? 죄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책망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 행복과 즐겁게 사는 일만 남은 거예요. 육신도 회복되어지고 영적으로도 회복되어지고 둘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 예배 드리기 전에 잠시 그 창조론과 영적 전쟁을 수정을 할 때 육 장에 반 이상 가다가 다시 처음부터 돌아갔어요. 왜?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다시 쓰고 있는데 놓친 것이 너무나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놀랐습니다만은 이 영적 흐름을 깨닫지 못하면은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적을 알아야 이기죠. 적을 모르는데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적을 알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고 사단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은 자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사단이 어떻게 공격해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죄를 해고 그들을 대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칠 때까지 이 곡과 마곡 전쟁은 계속되는 겁니다. 곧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 내어 열국 목전에서 그들로 인하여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결국 이 영적 전쟁이 끝이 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 왜요? 사람 눈에 딱 보이는 게 아니에요. 변화된 그 심성에서, 그 행위에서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곡과 마곡 회개하고 심성이 칠복의 심령, 그렇게 심성, 하모나가 된 그 심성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전에는 내가 그들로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사단에게 허락해가지고 사단들에게 사로잡게 내어줬단 말이에요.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니. 고토, 뭐예요? 고토. 그 영혼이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고토로, 자기 육신으로, 영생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다는 거죠. 그 한 사람도 이 방에서 남기지 아니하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보세요. 이방에 남기지 아니한단 말이야. 사단에게 내어주지 않고 이제는 걷어들인다는 얘기. 왜요? 회개했으니까. 한 사람도 남김없이 회개한 자는 다 걷어들여서 구원시키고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로 삼아 주님 앞에 내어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교회를 다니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있지만은 실상은 예수가 없습니다. 심령에. 아버지 품에서 지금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받고 그리스도의 심성, 바로 칠복의 심령을 만들어서 아버지가 신랑 예수님께 보내줘야 예수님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신부로. 이것이 보혜사 성령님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아버지가 내게 보내지 않으면 나는 결코 내어쫓지 않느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말씀을 그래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가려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신을 이스라엘 족속에서 쏟았습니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할렐루야. 이것으로 곡과 마곡 전쟁이 딱 끝이 나면은 주님과 동행하는데 얼굴을 왜 가리겠습니까? 동행하는 상태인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신, 성령, 바로 신랑 예수로 내 심령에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이 들어온 거야. 내 신이라는 이스라엘 족속에 쏟아붓는 그 원리가 신랑 예수의 영이 나에게 신랑으로 오시는 거야. 신부인 나에게 거듭났으니까, 칠복의 심령을 가졌으니까, 하모나가 됐으니까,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심성이 되었으니까, 이런 영적 원리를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영적으로 듣고 깨달은 분들은 정말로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이 곡과 마곡 전쟁에서 능히 승리하고 하모나의 성, 새 예루살렘 심성이 되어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아줄 수 있도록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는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에스겔 삼십구 장까지 왔나이다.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 심령을 얼마나 잘 지었는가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이 곡과 마곡 전쟁에서 승리하고 새 예루살렘 심령, 하모나 곡을 만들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의 오른손을 붙잡아 실족하면 잡아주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만들어 새 예루살렘 심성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영광의 주를 찬양하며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